권별 성경 녹음하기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스가랴 오 장에서 팔 장입니다. 스가랴 오 장 삼 절 말씀. 그가 내게 이르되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오 장에서는 여덟 가지 환상 중에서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환상으로 날아가는 두루마리의 환상과 에바 속에 갇힌 여인의 환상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 환상까지는 격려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한 데 반해 여섯 번째 환상부터는 죄를 지은 자는 징계를 받을 것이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보다 자신의 일을 우선하는 자들을 심판 대상으로 삼으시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은 자들을 도둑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를 놓치지 말라고 해야 할 일을 지금 바로 실천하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육 장 십오 절 말씀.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여덟 가지 환상 중 마지막인 네 병거의 환상을 통해 심판과 회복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대적을 정복해 주심으로써 하나님 백성의 최후 승리와 원수들에 대한 최후 심판이 동시에 이루어질 것임을 보여줍니다. 이방인들이 성전을 건축한다는 의미는 그들까지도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이 들어있습니다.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에서 끊임없이 제기되는 논란은 형식과 진정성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금식 행위에 대하여 경건의 진정성이 있는지를 묻고 있고 당초에 가졌던 간절한 마음을 잊어버리는 그들을 꾸중하시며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금식하라고 하십니다. 우리에게 형식을 갖추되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를 두고 진정성 있는 신앙생활을 하라고 당부하십니다. 팔 장 십육 절 말씀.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받들고 베풀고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회복하고 어른과 아이들이 다 함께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본문을 통해 공동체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믿는 우리를 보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라고 주시는 사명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잊고 사는 악한 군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강한 군대가 되기를 바라며 영적인 회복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생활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삶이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삶이 되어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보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은혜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